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금일 읽어드릴 종목 아모레지입니다. 아모레G 이제 누적 수급을 보시게 되면 기관이 팔았고 외국인은 이제 그래도 매수 추세로 약간 돌아섰고 개인이 샀다. 개인이 물량이 너무 많이 들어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수급적인 측면에서는 그냥 중간 정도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누적 수급을 보게 되면 이제 개인이 사고 있지 않다가 이제 조금 들어온 수급이거든요. 이게 이제 개인 물량 들어오면 이제 한번 털라고 드리겠죠. 그러니까 수급적인 면으로 봤을 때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이제 일봉 차트 보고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봉 차트 보면 이제 이 양봉, 장대 양봉 뜬 날 제가 읽어드렸을 때 눌려야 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이제 너무 많이 눌렸죠. 너무 많이. 그럼 얘는 요렇게 조그만 N자형으로 빠질 수 있다. 그리고 요 관점에서 한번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아니면 이 저점을 만약에 지지한다면 한 번 더 위로 가겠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저점을 지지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 N자형 목표치 여기를 손절 라인 잡고 이 저점 부근에서 한번 들어가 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 이렇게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볼린저 밴드 있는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제 여기 장기 볼린저 밴드가 이제 약간 벌어지긴 하는데 현 상태에서는 여기 요 구간하고 요 볼린저 밴드의 꼭지점 여기가 아마 현재 상태에서 이제 최저점이 되고 다시 반등을 주지 않을까. 그러니까 반등의 폭이 지금 너무 작거든요. 너무 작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어떤 분이 이제 제가 30분 봉상으로 볼린저 밴드 이용해서 매매하는 방법을 이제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사면 이제 이탈했잖아요. 120 중심선 맞고 지금 이탈한 모양이기 때문에 하단 볼린저 밴드 근처에서는 한번 반등을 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장기적 하단 볼린저입니다. 그럼 이제 분봉 차트 보고 이제 말씀드릴게요. 저는 여기서 보통 이렇게 됐을 경우 보통 여기라던가 여기라던가 이렇게 고점 라인 있잖아요. 보통 여기까지만 이렇게 눌리고 이렇게 보통 반등을 주거든요. 근데 이거는 지금 너무 많이 밀려서 이 추세대 하락 추세선을 확인하러 오는 것 같고요. 분봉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상태에서 이렇게 반등의 구간이거든요. 반등의 구간. 근데 여기서는 이제 만약에 매수 포지션이 없으신 분들은 여기를 넘고 안착하는 거 보고 들어가셔야 돼요. 여기를 넘는 거, 이 전고점 넘는 거 넘고 안착하시는 모습을 들어가셔야지, 섣불리 들어갔다가 이런 N자로 빠져버리거든요. 그리고 이런 N자형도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예 그냥 이런 큰 N자형 목표치를 준 상태에서 들어가시던가 아니면 여기를 넘은 상태에서 들어가셔야 됩니다.
예, 그럼 이제 저기 볼린저 밴드에 있는 30분봉 차트 보고 이제 말씀드릴게요. 30분봉 차트상은 여기 상단선 때리고 중심선에서 사서 하단선에 분할 매수하면 이렇게 본절가 이상을 이렇게 주잖아요. 30분 봉상. 근데 일봉상으로 만약에 이 볼린저 매매를 똑같이 하신다면 그러니까 먹는 폭도 크지만 손절 폭도 크다. 그래서 이제 30분 봉상으로 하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건 이제 사담이었고요. 그러니까 지금 상태에서 이제 또 이제 요게 이제 또 돌아요. 그러면 단기 볼린저 이제 어느 쪽을 부닥치고 이제 거기 타고 올라가냐 아래로 밑으로 빠지냐 이 문제거든요. 근데 그래서 이제 아까 이제 말씀드린 게 요거 이렇게 타고 올라가도 요 고점 넘으면 눌려야 돼요. 이거 눌리지 않고 바로 가기 힘들거든요. 일단 장기 볼린저 밴드가 일단 횡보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30분 봉상이 아마 단기 볼린저, 아니, 장기 볼린저 하단치가 아마 목표치 정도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 관점에서 한번 매수 관점으로 보셔라. 30분 봉상으로 단기적 매수입니다. 이거 단기적 관점이에요. 그러니까 수익률을 이렇게 너무 높게 잡고 하시면 안 됩니다. 30분 봉상은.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